아이큐가 칠십일에서 팔십사인 사람은 한 달에 얼마 정도 벌까요? 일단 이들이 평균적으로 얼마를 쓰는지 듣고 유추해 보시죠. 한 연구에 따르면 아이큐가 칠십일에서 팔십사 사이인 성인 절반 정도가 한 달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쓴다고 합니다. 요즘 고등학생 용돈으로도 십만 원은 부족한 상황이라던데 살벌한 물가를 생각하면 다 큰 성인이 쓰기엔 아무래도 적어 보이죠? 부모님과 본가에 살면서 아무리 절약한다고 한들 나가서 밥 사먹는 식비랑 돌아다니는 교통비만 해도 이십만 원으로는 부족할 것 같은데요. 한 달에 얼마를 벌길래 이렇게 적은 금액으로 생활하는 걸까요? 궁금하니 얼른 알아봅시다. 만 이십오 세 이상이면서 아이큐가 칠십일에서 팔십사 사이인 사람들, 이들 중 월 수입이 영 원, 그러니까 수입이랄 것 자체가 없는 사람이 삼분의 일이나 됐고요. 그나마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절반 가까이가 한 달에 오십만 원도 못 벌고 있었죠. 좀 충격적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들은 일반 기업에 취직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가게를 돕거나 보호작업장 같은 곳에서 일하며 용돈벌이 정도 하고 있었죠. 그렇다면 아이큐가 칠십 이하인 사람들은 얼마를 벌까요? 이십일 년도에 실시된 연구에 따르면 아이큐가 칠십 아래인 사람들의 월 평균 수입은 구십구만 원이었습니다. 어라? 여기서 드는 궁금증. 아이큐는 아까 그 사람들이 더 높은데 돈은 오히려 더 못 벌고 있네? 왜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들이 법적 보호를 받는 장애인이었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아이큐가 칠십 이하이면 지적 장애인으로 판정되는데요. 정부는 법적 보호 제도와 각종 지원들을 마련해 장애인들이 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죠. 대표적으론 장애인 의무 고용 제도라는 것을 만들어 민간 기업이나 공공기업이 일정 비율 이상의 장애인을 고용하도록 하고 있고, 또 취업 제도나 전담기관도 별도로 마련해 도움받을 수 있게 해놨죠. 그리고 장애인이면 받을 수 있는 지원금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론 아이큐가 칠십 아래인 사람들은 장애인이기에 여러 취업 지원 제도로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넉넉하진 않지만 나라로부터 나오는 지원금 덕분에 어느 정도 수입이 보장되어 왔던 거죠. 반면에 아이큐가 칠십일에서 팔십사 사이인 사람들은 어떨까요? 이들은 지적 장애까지는 아니지만 평균 지능인 팔십오에는 못 미치는 지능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장애인은 아닙니다. 하지만 남들보다 지능이 낮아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장애인과 비장애인 그 경계에 선 사람들이라고 해서 경계선 지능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경계선 지능인들은 장애인이 아니니까 당연히 취업할 때도 비장애인과 똑같은 조건에서 경쟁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상황 판단도 느리고 일의 능률도 떨어지는 경계선 지능인들을 굳이 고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취업하기 힘든 현실인 거죠.
또 경계선 지능인들이 취업에 성공했다고 해서 마냥 능사는 아니었습니다. 해외 연구에 따르면 경계선 지능인들이 직장 생활을 유지한 기간은 육 개월 미만, 대부분 적응하지 못하고 다시 돌아온 것이었죠. 아무래도 업무 효율도 떨어지고 사회성도 부족하다 보니 오래 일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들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기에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실수한 직원이 장애인일 경우에는 우리와 다르니까 이해해줘야지 하고 넘어가주는 경우가 있지만 경계선 지능인이니까 이해해주자 라고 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가뜩이나 모두에게 어려운 사회생활인데 아무래도 경계선 지능인들에겐 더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들이 겨우 용돈벌이 밖에 못하고 있었는지, 왜 자신보다 아이큐가 낮은 장애인보다 돈을 못 버는지 이제야 조금 이해가 갑니다. 놀랍게도 이런 경계선 지능인은 전체 인구의 십사 퍼센트나 된다고 추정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지능이 낮아서 먹고 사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네요. 하지만 이 많은 사람들을 전부 다 장애인으로 인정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뭐 장애인 고용 의무 제도같이 경계선 지능인을 위한 법적 고용 제도라도 만들어야 하나? 아니요. 그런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되면 그건 경계선 지능인들이 바라는 진정한 자립도 아닐 뿐더러 사회적 비용이 증가하는 결과만 낳게 되겠죠. 그런 거창한 도움보다는 그저 이들의 느린 속도에 맞춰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느리지만 업무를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경계선 지능인 직업훈련이 필요하고, 직장을 구하고 싶어도 막상 어디서 구직 정보를 얻어야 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모르는 이들을 위해 천천히 알려줄 수 있는 기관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 다행인 것은 최근 들어 경계선 지능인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있다는 것, 또 그러면서 전국 지자체에서 하나둘 관련 조례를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경계선 지능인이 사회에 잘 녹아들 수 있도록 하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하루빨리 이런 지원들이 많아져서 경계선 지능인들도 자립할 수 있는 사회가 왔으면 좋겠네요.